비교적 우리가 잘 모르는 왕 중 충격이 될 만한 스토리를 가진 왕이 있다. 조선 최고의 미남으로 불림과 동시에 정력을 엄청나게 고집한 국왕, 조선의 이십사 대 왕 헌종이다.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국왕들의 용모에 대한 설명은 있어도 극찬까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다. 기록에서 말하길 헌종은 용모가 준수하고 명랑하며 큰 목소리는 금석에서 나오는 것 같다. 사실 여부 확인은 안 돼 낭설로 밝혀졌지만 이렇게 쓰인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오늘은 준수한 외모를 가졌지만 정력제를 너무 많이 먹은 탓에 어린 나이에 죽은 비운의 왕 헌종에 대해 알아보겠다. 헌종의 유년 시절. 헌종의 아버지는 스물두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할아버지인 순조마저 건강 악화로 사망하게 된다. 어쩔 수 없이 여덟 살이라는 나이로 국왕에 오르게 된다. 너무 어린 나이로 즉위했기에 할머니인 순원황후 김씨가 왕 대신 나라를 통치하는 수렴청정을 하게 된다. 수렴청정하던 시기에는 천주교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발생한다. 또한 관직을 사고 판 관리들의 횡포에 의해 백성들은 죽을 맛이었으나 조선 조정에서는 조처를 하지 않았다. 하지만 헌종은 달랐다. 헌종의 통치. 스무 살쯤부터는 직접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하였는데 왕실과 같은 가문이라는 이유로 횡포를 부리던 척신들을 견제하기 시작한다. 사람들은 헌종이 마냥 어리고 힘없는 왕으로 알고 있지만 실상은 왕권 강화를 위해 노력했던 왕이다. 신안동 김씨로 대표되는 세도 가문을 견제에 힘썼다. 일화에 따르면 헌종의 외삼촌이었던 조병구가 권력을 휘두르자 헌종이 호통을 쳤다는 얘기도 있다. 신안동 김씨의 실세인 김흥근은 헌종이 아닌 순원 왕후의 뜻대로 정치를 했다. 헌종은 그런 김흥근이 못마땅하여 탄핵을 시키고 귀양을 보내는 모습까지 보여준다. 또한 신안동 김씨의 수장이었던 김좌건을 유배 보내는 등 왕권 강화를 위해 불필요한 사람은 치워나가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그들을 견제하기 위해 대구서 시인 서이순을 이조판서에 앉히게 된다. 병조판서의 자리는 자신을 위해 일할 사람으로 임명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왕권 강화 정책을 활발히 펼쳤다. 그뿐만 아니라 수령들의 비리에 대해 법 개정을 시도한 적도 있었다. 많은 뇌물이 세도 가문들에게로 가는 상황을 바로잡고 견제하기 위해 의도한 것으로 보이나 비변사의 훼방으로 법 개정은 무산된다. 제위 말에는 각 도의 제방과 저수지를 정비하고 동국문헌비고 등을 편찬하는 등 여러 업적을 세웠다. 하지만 스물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사망하면서 망해가는 조선을 바로 잡는 데는 역부족이었다. 그렇다면 어린 나이에 죽은 이유는 뭘까?
헌종의 사랑. 헌종이 즉위한 지 구 년 정도 됐을 때 첫 번째 왕비가 사망한다. 당시 왕비는 국왕의 자유로 뽑기보단 왕의 할머니와 어머니의 선택에 따라 정해졌다. 따라서 왕비는 효정왕후 홍씨로 정해진다. 그러고 몇 년 후 후궁을 뽑는 간택에서 헌종은 진정한 사랑에 빠지게 된다. 헌종은 직접 간택에서 경빈 김씨를 뽑게 되는데 조선 최고 미남이라고 불리는 사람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얼마나 예뻤을지 짐작해 볼 수 있다. 헌종은 경빈 김씨를 위해 궁궐 안에 자신의 방과 가까이에 경빈 김씨만을 위한 집을 두 채나 지어준다. 그것이 창덕궁의 낙선재와 석복헌이다. 석복헌은 경빈 김씨만을 위한 공간이다. 낙선재는 헌종과 경빈 김씨를 위한 사랑채 같은 공간으로 사용되었다. 행복한 나날이 평생 갈 줄 알았으나 너무나도 짧았다. 헌종은 경빈 김씨와 결혼을 천팔백사십칠 년에 하였는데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천팔백사십구 년에 사망하고 만다. 그렇게 서로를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둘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다. 그래서인지 헌종은 정력을 키우는데 고집했던 것 같다. 헌종의 정력제. 헌종은 숙지황, 녹용 등 약재들을 끓인 한약을 달고 살았다고 한다. 헌종의 지시하에 만들어진 한약들은 전부 정력 강화에 도움되는 한약이라고 한다. 한 마리 수컷 사슴은 여러 마리의 암컷 사슴과 짝짓기를 한다. 과학적 근거는 없으나 이런 수컷 사슴의 녹용을 끓여 먹으면 자신도 수사슴처럼 정력이 좋아진다는 말이 있다. 또한 해남 진양주가 정력에 좋다는 소리를 들은 헌종은 이런 약주도 많이 마셨다고 한다. 메밀은 헌종이 녹용만큼이나 많이 먹은 정력제이다. 헌종 자신도 메밀의 효용을 높이 샀다. 하지만 무엇이든지 적당한 선을 지켜야 약이 되고 몸에 좋은 것이다. 헌종은 정력에 좋다는 소리만 들으면 전부 먹어댔으니 탈이 날 수밖에 없었다. 헌종은 어느 시기부터 급성 위염으로 앓다가 부작용으로 스물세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사망하게 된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다. 무엇이든 적당한 선을 지켜야 도움이 되므로 과하다 싶으면 줄이며 살아가자.